여러분, 오늘 본문을 읽으시고 당황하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제 돌아오는 목요일부터 금요일부터 요한계시록을 말씀과 함께해서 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평소에는 좀처럼 잘 설교하기가 쉽지 않은 요한계시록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특별히 오늘 오후 찬양예배에서는 요한계시록 전체를 어떻게 묵상해야 하는지 전체를 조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요한계시록 설교는요, 사실 교회에서는 이게 설교하기가 쉽지가 않지요. 왜 그러냐면요, 계시록은 구약 성경의 예언들과 매우 긴밀한 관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구약 성경 전체의 내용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면 사실은 따라가기가 매우 쉽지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날 많은 이단들이 요한계시록을 근거로 자기들만의 해석을 내세우다 보니 계시록은 위험한 책, 잘못 해석하면 이단이 되는 책, 더욱 다가가기 어려운 책이 되어버린 면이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께서는 요한계시록이라는 말을 들었을 때 가장 먼저 마음 가운데 떠오르신 이미지나 단어들이 있을까요? 아마 휴거, 재림 이런 단어들이 떠오르지 않았을까 한번 생각해 봅니다. 더불어서 뉴스에서 봤던 열광적으로 기도하던 다미선교회의 모습도 겹쳐서 떠오르실 것입니다. 저는 그랬습니다. 네, 맞습니다. 요한계시록은요, 재림과 휴거 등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성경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내용들을 중심으로 요한계시록을 도대체 어떻게 읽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휴거와 재림이 언제 일어나는지에 대해서는 오늘 본문이 말하는 천년 왕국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관점이 전혀 달라지게 됩니다. 천년 왕국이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에 따르면 그리스도께서 사탄을 결박하시고 그리스도를 믿다 순교한 사람들과 더불어 천년 동안 왕으로 다스리십니다. 이 천년 왕국, 예수님께서 신자들과 더불어 천년 동안 다스리시는 이 시기를 천년 왕국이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이러한 천년 왕국의 통치 이후에는 사탄이 잠시 풀려나서 곡과 마곡의 전쟁을 일으켰다가 최후의 심판을 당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함께 읽은 오늘 본문이었지요. 그런데 방금 말씀드린 이 천년 왕국 전에 재림과 휴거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을 전천년주의자다라고 부릅니다. 천년 왕국 전에 재림이 있다라고 해서 전천년주의자라고 부르는데요. 그럼 여러분, 제가 문제 한번 내보겠습니다. 예수님의 재림 이후에 천년왕국이 온다고 하면 뭐라고 할까요?
자, 재림 전에 오면 전천년주의니까 재림 후에 천년왕국이 오면 후천년주의라고 말하겠지요. 예, 많이, 많이들 벌써부터 어려워하시는데요. 이 말이 어렵다면 제가 한번 이렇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일상을 사는데요, 갑자기 나팔 소리와 함께 사람들이 휴거됩니다. 그리고 남은 사람들이 삶을 살아갑니다. 한참 환난이 있는데 이 기간 동안에 이스라엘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고 어, 예수님께서 재림하셔서 천년왕국을 세우십니다. 이렇게 믿는 사람들, 이 사람들을요, 세대주의 전천년주의자다라고 부릅니다. 또 교회가 휴거되지 않은 상태에서 교회가 대환란을 통과하고 그 이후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나팔 소리와 함께 휴거가 일어나고 이후에 천년왕국이 그 다음에 세워질 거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믿는 사람들을 역사적 전천년주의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먼저 말씀드렸던 세대주의 전천년주의, 전천년주의의 특징은 무엇이냐면요, 환란을 거치기 전에 교회가 휴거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환란 전 휴거설이라고 하고요. 방금 마지막에 말씀드린 역사적 전천년주의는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면 교회가 환란을 통과한 다음에 휴거된다. 그래서 환란 후 휴거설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제가 말했던 이 두 가지 관점 중에 하나가 내 생각이다, 이렇게 믿고 있는 사람 손 들라고 하진 않겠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요, 제가 처음에 말했던 갑자기 휴거가 일어나고 사람들이 사라지고 다들 당황해하는 그런 그림을 마음속에 많이들 품고 있습니다. 저도 그랬어요. 왜 그러냐면 어린 나이에 초등학교 다닐 때 그런 책을 읽었거든요. 사람들이 갑자기 휴거해버리니까 남은 사람들이 당황해하고 자기는 어떻게 하는지 어떻게 되는지 불안해하는 그런 책들을 읽었던 기억이 납니다. 이런 식으로 세대주의 전천년주의를 믿고 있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다가올 환란에 대한 두려움 속에서 지금 일어나는 사건이, 이 역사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사건이 도대체 성경에서 말하는 무슨 사건이지? 이것만 찾으려다가 정작 그리스도는 잊어버리고 마는 것이지요. 또 혹시 내가 휴거가 되지 못할까 봐 두려워서 회개만을 강조하면서 정작 우리가 사랑해야 할 예수님은 놓치고 맙니다. 아닌데요? 목사님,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만, 저는 세대주의 전천년주의를 믿고 있지만 오히려 예수님을 엄청 생각하고 그리워하는데요. 예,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세대주의 전천년주의를 믿는 사람들은요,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매우 많이 강조합니다. 그런데요, 우리를 은혜로 값없이 용서하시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대해서는 잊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오직 회개와 오직 행위만을 강조하여 믿음으로부터는 멀어지기가 쉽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꼭 이런 내용이 아니더라도요, 제가 말씀드렸던 이 전천년주의에는 공통적으로 큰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생각해 볼 수 있는 문제예요. 무엇일까요? 여러분, 전천년주의를 말하는 사람들은요, 예수님께서 재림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세상이 끝나요? 안 끝나요? 안 끝나요. 세상이 계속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휴거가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세상이 끝나요? 안 끝나요? 안 끝나요. 세상이 계속 이어집니다. 땅에는 예수님의 재림 이후에도 영원하지 않는 천년만 지속되는 왕국이 지속되고 사탄이 활동하며 이후에는 사탄과의 큰 전쟁을 또 한 번 치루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이런 내용이 복음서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재림의 내용과 일치합니까? 성경을 해석하는 기준이 있다면 그것은 당연히 예수님의 말씀이어야 하지요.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때에 다시 오신다고 말씀하셨고요. 그때 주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을 모을 것이며 세상을 단번에 심판하시고 구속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늘 예수님의 재림을 역사의 끝이자 마지막으로 설명하셨습니다. 그런데요, 전천년주의는 예수님의 재림 이후에도 세상의 끝이 오지 않을 뿐 아니라 여전히 사탄과 맞서 싸워야 하는 큰 전쟁이 남아있다라고 말합니다. 세대주의 전천년주의는요, 이 문제를, 예수님의 말씀과 일치하지 않는 이 문제를 끝끝내 해결하지 못해요. 그렇기에 저는 전천년주의, 세대주의 전천년주의를 받아들이지 않고 있습니다. 목사님, 지금까지 말씀하신 내용들 차분히 들어보니까요, 무슨 말씀인지 좀 알 것 같습니다. 세대주의 전천년주의 혹은 그냥 전천년주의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재림의 그림과 일치하지 않는다는 것도 이해가 조금 됩니다. 그런데 목사님, 그럼 왜 전천년주의자들은 요한계시록을 이런 식으로 읽어왔을까요? 전천년주의자들이 이렇게 읽는 것도 나름대로 이유와 근거가 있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이 사람들이요, 성경을 이렇게 설명하는 데에도 나름대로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이 사람들은요, 요한계시록이 말하는 성경 순서 그대로 마지막에 있을 일을 짜맞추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입니다. 예를 들면 오늘 본문 바로 앞장은 오늘이 이십 장이니까 요한계시록 십구 장이지요. 십구 장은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인 요한계시록 이십 장은 사탄이 결박당한 이후에 하나님의 백성이 부활을 하고 메시아가 천년 동안 다스리는 천년 왕국이 기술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천년주의는요, 십구 장과 이십 장을 연결시키면서 어떻게 해석하냐면 성경에 기록된 순서 그대로 십구 장에서 재림과 휴거가 다 일어나고 이십 장에서는 천년왕국이 시작되는 것으로 보는, 봅니다. 그런데 이렇게 요한계시록을 보면 아까 이야기한 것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역사가 끝이 나지 않게 됩니다. 사탄이 다시 활동하고 곡과 마곡의 전쟁이 있고 그 이후에야 사탄이 다시 파멸하는 이상한 그림이 그려지게 되는 것이죠.
아니, 그럼 목사님, 요한계시록을 순서대로 읽어야지 순서대로 말고 다르게 읽는 방법이 있나요? 여러분, 요한계시록은요, 정말로 특이한 책입니다. 시간 순서대로 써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나사가 이렇게 돌아가듯 하나의 이야기가 여러 겹으로 반복되어 이야기하는 책입니다. 반복되는 이야기가 꾸준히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이어진다는 것이죠. 그럼 어떤 이야기가 반복될까요? 이 땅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을 원수 사탄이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이 사탄으로부터 궁극적인 승리를 거두셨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승리를 거두셨으니까 끝인가요? 그것으로 끝이 아니지요. 사탄은 이제 패망했기 때문에 복음이 전달되는 것을 막지는 못하지만 여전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는 교회 안에서 박해와 환난이 지속됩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끝이 아니죠. 예수님께서 결국에는 재림하셔서 다시 오셔서 결국 교회는 최종적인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이 내용이 지속적이고 주기적으로 반복적으로 반복되면서 나사의 끝에는 마지막에는 무엇이 오냐면 결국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고 하늘과 땅이 하나 되고 새 예루살렘이 임하는 그림이 펼쳐지게 되는 것이지요. 이것이 바로 요한계시록입니다. 한 신학자의 비유를 따라 이렇게도 말해볼 수 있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은 기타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여러 줄이 있는 기타를 치면 줄은 다 달라도 여러 곡을 연주해요? 한 곡을 연주해요? 한 곡을 연주하는 것이죠. 한 곡의 악보로 기타를 치면 기타 줄은 각각 다 내는 소리가 다르지만 결국에는 한 곡입니다. 그렇게 내용이 줄마다 반복되면서도 하나의 실체를 보여준다라는 것이지요. 네 개의 복음서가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서가 결국에는 한 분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것을 생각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결국 이렇게 요한계시록은 같은 내용이 반복되면서 점점 더 분명해져 갑니다. 이런 관점으로 요한계시록의 구조를 살펴보면 어떻게 살펴볼 수 있을까요? 이렇게 살펴볼 수 있습니다. 먼저 일 장부터 오 장까지는 서론과 같습니다. 요한은 하늘에 올라가서 환상을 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는 요한을 통해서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를 보내시지요. 이후에 육 장에서부터 팔 장까지는 예수님께서 이 한 두루마리를 펼치기 위하여 일곱 개의 봉인을 하나씩 하나씩 뜯는 장면이 나옵니다. 봉인을 뜯으면 재앙이 쏟아지는 것이죠. 여기서 큰 주제가 등장합니다. 무엇이냐면 그리스도께서 사탄을 무찌른 이후에 고난의 시기 동안 교회가 인내하게 되고 마지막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고 승리하신다는 겁니다. 다음에 팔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요, 이제 예수님께서 봉인 끊는 것이 끝나고 천사들이 일곱 개의 나팔을 붑니다.
여기서도 또 큰 주제가 반복됩니다. 그리스도께서 사탄을 무찌르신 이후에 교회는 고난을 인내로 견디고 예수님께서 결국 재림하시고 승리하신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십이 장에서부터 십구 장까지는 천사들이 일곱 대접을 땅에 붓습니다. 땅에 대접을 부으면 거기서부터 또 재앙이 시작되는 것이죠. 이 묶음에도 똑같은 주제가 반복됩니다. 사탄이 패배한 이후에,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사탄이 패배한 이후에 교회는 고난 가운데 인내를 하고 결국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고 궁극적이고 최종적인 승리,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이루어진다라는 것이죠. 이 주제가 지속적으로 반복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 본문인 이십 장 그리고 다음인 이십일 장에서는 어떤 주제가 또 나오게 될까요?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짐작하시겠지만 다시 지금까지 반복되었던 이 사이클이 또 한 번 반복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탄을 심판하시고 교회는 고난 가운데 인내 시기를 거치며 결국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고 승리하십니다. 그래서 이십 장에서 사탄은 심판을 당하고 성도, 그러니까 교회가 견디는 천년왕국이 시작되고 곡과 마곡의 전쟁이 있지만 결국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셔서 승리하시는 그림이 이십 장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어지는 이십일 장에 있는 것이지요. 그러니 여러분, 제가 조금 쉽게 요약해 보겠습니다. 세대주의, 전천년주의 사람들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십구 장에서 이십 장으로 이어지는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고 그 이후에 천년왕국이 있는 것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는 무엇이라고 이야기했죠? 십구 장과 이십 장을 연결되는 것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십구 장과 이십 장을 가르고 이십 장부터 새롭게 시작되는 이야기로 보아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십구 장까지 한번 주제가 반복되고 이십 장과 이십일 장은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시고 성도와 교회는 고난 가운데 인내하며 결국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는 이야기가 새롭게 시작된다라는 것입니다. 목사님, 정말 그런가요? 정말로 이십 장과 이십일 장을 앞에서 분리해서 따로 묶을 수 있나요? 혹시 목사님 지금 이야기하신 내용 말고 다른 근거가 있나요? 네, 있습니다. 설명이 복잡해질까봐 아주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요한계시록 이십 장에서는 오늘 본문이죠. 무슨 이야기가 나오냐면 하나님 백성이 부활하고 천년왕국이 있고 곡과 마곡의 전쟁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나서 다음 장인 이십일 장은 새 성전과 새 예루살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의 흐름은요, 사실은 에스겔서 삼십칠 장 그 유명한 마른 뼈 부활이잖아요. 마른 뼈 부활부터 삼십팔 장과 삼십구 장 곡과 마곡의 전쟁을 지나서 사십 장부터 사십팔 장 새 성전에 대한 환상에 이르기까지 그 에스겔의 순서와 정확하게 똑같이 들어맞습니다. 이처럼 계시록 이십 장과 이십일 장은 그 전에 앞서 있던 흐름과는 별개로 에스겔서 후반부를 압축한 이야기인 것입니다.
이제 조금 신뢰가 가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전천년주의 요한계시록 해석은 십구 장의 재림이 있고 나서 이십 장에서 천년왕국이 시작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실상은 이십 장부터 또 다시 새롭게 이야기가 반복된다는 것이지요. 그러면 이 관점을 가지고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나사를 보는 관점, 기타를 보는 관점, 이런 관점을 가지고 요한계시록 이십 장을 살펴 도대체 천년왕국이 그렇다면 언제 오는지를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부터 삼 절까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다 읽지는 않고 제가 요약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내용은요, 용이 잡히고 천년 동안 결박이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일 절부터 삼 절까지가 말하는 용이 결박되어 있는 천년은 도대체 언제일까요? 언제 사탄이 결박되는 이 일이 일어났을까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하셨을 때에요, 예수님께서 축사하시고 축계하실 때 귀신이 쫓겨났던 것을 기억하십니까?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복음을 전할 권능을 주시고 전도를 보냈을 때 무슨 일이 생겼죠? 하늘에서 사탄이 번개처럼 떨어지는 것을 보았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요, 십자가를 통해서 세상의 권세와 정사를 잡고 있는 사탄의 세력을 완전 무찌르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죽음을 잡은 자 마귀를 멸하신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시는 동안 행하셨던 모든 사역, 그리고 마지막 십자가의 사역을 통해서 사탄을 결박하시고 사탄의 권세를 빼앗으신 것입니다. 그럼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그런 말이구나 라고 한다면 사 절부터 육 절까지 말하는 죽은 신자들이 천년 동안 왕노릇한다라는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일까요? 그리고 이것을 첫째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또 무슨 말일까요? 요한계시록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진 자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본디 구약을 보면은 사람은 죽으면 어디에 거하지요? 스올이라고 말하는 음부에 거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스올, 음부의 열쇠를 가지고 계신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스올과 음부의 열쇠로 음부를 여셔서 예수님을 믿고 죽은 이들의 영이 다시 살아나게 하신 것이지요. 그리고 성경은, 요한계시록은 이것을 바로 첫째 부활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요, 지금 우리 곁을 떠난 죽은 신자들은 지금 누구와 함께 있다라는 겁니까? 예수님과 함께 있다라는 겁니다. 왜 그렇죠? 왜 그들이 스올 가운데 있지 않고 예수님과 함께 있죠? 예수님께서 스올의 문을 여시고 그들을 영을 살리셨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우리 곁을 떠나 죽은 이들, 그리고 신실하게 순교한 이들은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하늘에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을 천년 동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 좀 뜻밖이시겠지만 한번 들어주세요. 천년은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초림으로 오셔서 사탄을 십자가에서 완전히 무찌르신 이후 그리스도의 재림까지의 기간을 상징하는 기간입니다. 천은 성경에서 하나님의 완전함과 충만함을 상징하는 십이 세 번 세제곱된 수입니다. 하나님의 완전하고도 완전하고도 완전한 시간을 상징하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천년왕국은 언제 임한다는 것입니까? 이미 임했다라는 것입니다. 사탄의 힘을 박탈하신 그리스도께서 교회와 함께 계셔서 교회를 보호하시고 교회를 지키시는 지금이 바로 천년왕국의 시기입니다. 바로 떠오르는 성경 구절이 하나 있지요. 무엇입니까? 그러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무엇이? 나라가 언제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이미 너희 가운데 임하였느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왕되심, 하나님의 통치하심입니다. 이것이 앞날 저 언젠가 미래에 그제서야 되어야만 임한다고 이야기합니까? 그때도 임하겠지요. 그러나 이미 임하였느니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왕 되시는 나라가 이미 임했으니 당연히 천년왕국은 이미 시작된 것이지요. 이처럼 사탄은 결박당하였으며 또한 십자가에서 완전히 패배하였습니다. 사탄이 활동을 못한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바울 역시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불법의 비밀이 이미 풀려있고 적그리스도가 그 시대에도 이미 활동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사탄은요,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패배하였기 때문에 복음이 전파되는 것을, 그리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박해할 수가 없습니다. 박해를 아예 못한다는 것이 아니라 무너뜨리고 멸망시킬 수가 없다라는 것이지요. 그리스도의 복음은 그러므로 끝까지 선포되며 많은 이들은 이 시기에 구원을 받을 것이고 그리스도의 교회는 고난 가운데에도 날로 강해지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천년왕국을 문자적인 천년이 아니라 상징으로서 이미 임한 것으로 보는 관점을 아까 말했던 전천년설과 대비하여 무천년설이다 라고 부릅니다. 천년왕국이 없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왕 되셔서 다스리시는 천년왕국이 바로 이미 시작되었고 지금 이미 임하였다라는 것이지요. 천년왕국은 앞으로 올 시대가 아니라 이미 온 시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임했고 앞으로 또한 임할 것이라는 예수님의 말씀과 딱 들어맞게 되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이었던 계시록 이십 장 칠 절부터 십 절까지는 어떻게 보아야 할까요? 이 내용은 이런 내용입니다. 천년이 차고 나니 사탄이 풀려나고 곡과 마곡을 미혹하여 모아 싸움을 붙입니다. 그런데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그들을 태워버리고 맙니다.
여기서 곡과 마곡, 마곡은요, 특정한 나라라기보다는 사실은 예수님의 교회를 박해하는 악한 세력에 대한 상징입니다. 사탄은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교회를 핍박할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림 직전에는 교회를 향한 사탄의 강력한 박해가 있을 것이고 또한 배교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결국 무슨 일이 생깁니까? 하늘에서 불이 떨어집니다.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고난 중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께서 건지시며 이제 이십일 장에서 이들을 위하여 새하늘과 새 땅이 이 땅에 내려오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어려웠지요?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함께 요한계시록을 살펴보았습니다. 천년왕국이 앞으로 임할 나라가 아니라 이미 임한 나라라는 것을 깨닫고 나면, 알고 나면 무엇이 달라지게 될까요? 세대주의적 전천년주의로 계시록을 이해할 때에는 언제 대환란이 일어나는지, 언제 휴거가 일어나는지 그 두려움 속에서만 살게 됩니다. 신앙생활의 초점이 우리를 구속해 주신 그리스도께 놓여 있는 것이 아니라 미래에 있을 휴거에만 두게 됩니다. 믿음이 아니라 회개와 행위로만 기울어지기가 참 쉽습니다. 그러나 무천년설로 계시록을 이해하면 중요한 것은 그것이 아니라 이미 나와 함께 하시고 이미 나와 동행하시고 이미 내 삶 가운데 역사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통치가 되는 것이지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이미 통치하고 계시는 그리스도께서 지켜주십니다. 사탄은 무저갱 속에 결박당하고 있기에 우리는 고난은 겪으나 패배하지는 않습니다. 때로 쓰러지나 아주 엎드려지지는 않습니다. 사탄은 언젠가 풀려나겠지요. 그러나 그때에는 곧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 사탄을 멸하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종합하여 볼 때 결국 요한계시록이 말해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어둠의 세력이 점점 강해지는데요, 하나님의 능력은 그보다 항상 더욱 강력해지다는 것입니다. 고난이 강한 곳에 하나님의 능력이 더욱 강하게 나타난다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늘 지키시며 보호하시며 인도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지키시는 바로 그분이, 바로 그 그리스도께서 마지막에는 오셔서 우리를 영원토록 품에 안아주실 것입니다. 이제 다음 주 금요일부터 계시록을 함께 읽어나가며 이미 교회를 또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풍성히 느끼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선하신 하나님, 이제 돌아오는 금요일부터 요한계시록을 읽어내려가게 됩니다.
어둠이 짙어질 때에 빛이 더욱 밝아지는 것처럼 어둠이 강할수록 더욱 빛으로 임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에도 당장 견뎌내어야 할 많은 고난이 있습니다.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우리 주께서, 다시 오실 우리 주께서 우리 삶도 다스려 주셔서 우리 삶의 모든 고난 가운데 견딜 수 있는 능력과 극복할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선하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